운동할 때 발이 아프거나 불편한 경험, 누구나 한 번쯤은 겪었을 거예요. 러닝을 즐기고 싶지만 예기치 않은 통증 때문에 매번 주저하게 되죠. 운동화 선택이 잘못되면 발의 피로도가 쌓이고 결국 운동의 즐거움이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. 그런 고민이 자주 반복되니 마음만 조급해지더라고요. 그런 여러분에게 제안하고 싶은 제품이 바로 이 런닝화입니다. 쿠셔닝이 뛰어나고 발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기 때문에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 신발을 신고 나서 발의 피로감을 크게 줄였다고 하더라고요. 게다가 통기성이 좋아서 땀에 의한 불편함도 최소화할 수 있으니 러닝할 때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죠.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운동이 더 즐거워졌어요. 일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많은 이들이 재구매를 하고 있으며 평균 평점도 높습니다. 많은 리뷰에서도 이제는 이 신발이 아니면 못 신겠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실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피드백이 이렇게 긍정적이라면 믿고 선택할 만하죠. 러닝을 하면서 발이 불편함을 겪고 계셨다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확인해보세요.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올 수 있습니다.